이 시대 젊은 청년에게 묻습니다. 어떤 남편감을 원하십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 믿음 좋은 남자. 그건 이제 기본 조건입니다. 할렐루야가 아니요. 그건 기본이고, 그 다음에 직장이 좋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요, 성격도 좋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요, 인물도 좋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요, 다 좋아야 합니다. 우리 따라합시다. 세상에 그런 남자 없다. 여러분, 우리 여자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의 남편이 어떤 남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첫 번째, 돈 잘 벌어야 된다. 그 다음에는요, 다정다감해야 한다. 세 번째는요, 가정적이어야 한다. 애들하고도 잘 놀아줘야 되고 집안일도 잘 도와줘야 되고. 그 다음에는요, 밖에 나가도 부끄럽지 않게 좀 품위도 있어야 한다. 그 다음에는요, 다 좋아야 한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남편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의 아내가 어떤 아내였으면 좋겠습니까? 첫 번째, 예뻐야 한다. 요즘은 돈을 잘 벌어야 한다가 있대. 돈을 잘 벌어야 한다. 이제는 맞벌이 시대잖아요. 여자분들도 직장이 없으면 이제는 결혼을 못해요. 돈을 잘 벌어야 된다. 그 다음에는요, 좀 온유해야 된다. 성질내지 말고 차분하고 잔소리가 없었으면 좋겠다. 순종적이면 좋겠다. 말 대꾸하지 않고 사치 안 했으면 좋겠다. 애교도 있었으면 좋겠다. 이것도 있었으면 좋겠다. 저것도 있었으면 좋겠다. 같이 합시다. 세상에 나 만상에. 이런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이상주의자는 아니지만 이상적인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어떤 존재, 어떤 인물에 대해서 완벽한 모습, 이상적인 모습을 소망하는 거죠. 남편이 완벽했으면 좋겠고, 아내가 완벽했으면 좋겠고, 자식이 완벽했으면 좋겠고, 우리 부모가 완벽했으면 좋겠고. 소망하는 것은 괜찮아요. 소망은 가져야 돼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는 그런 완벽을 요구를 하죠. 그리고 지적, 그 완벽에 도달하지 못하면 지적하고 비난하는 거죠. 당신 왜 그것밖에 안 돼? 왜 당신 그것밖에 못해? 하는 거죠. 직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그 직업, 직분의 모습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대통령이 어떤 대통령이었으면 좋겠어요? 더 이상 말하면 안 돼요.
여러분의 목사가 어떤 목사였으면 좋겠습니까? 말씀도 잘 전하고 할렐루야. 성품도 좋고 손양원 목사님처럼 희생적으로 성도들을 돌보고 기도도 많이 하고 능력도 많아가지고 그냥 손을 얹으면 병든 자가 낫고 할렐루야. 어, 막 사랑도 많아가지고 내 겉옷이라도 벗어서 그냥 나눠주고, 여러분 이런 목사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목사가 못 됐다고 해서 시험에 들거나 비난하거나 지적하면 피차 힘들어져요. 만약에 장로님이 저한테 목사님은 왜 그것밖에 안 됩니까? 그럼 저는 뭐라고 그러겠어요? 장로의 이상적인 모습이란, 장로는 이것도 잘해야 되고 이것도 잘해야 되고 이것도 잘해야 되고 이것도 잘해야 되고. 만약에 권사님이 그런 이야기하면 권사님은 이것도 잘해야 되고 이것도 잘해야 되고 이것도 잘해야 되고 이것도 잘해야 되는데 왜 권사님은 그 모양밖에 안 됩니까? 피차 싸우지 않겠어요? 우리는 온전을 향해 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 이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전해야 됩니다. 온전을 향해 성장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온전을 향하여 노력할 뿐이지 온전하지는 않습니다. 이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온전하기를 소망하고 온전을 향해 가도록 격려하고 기도해 줘야 하지만 온전하지 않다고 비난하거나 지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또는 그 온전하지 않는 모습을 보고 시험에 들거나 낙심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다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약속하셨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탄탄대로를 거닐었습니다. 중부 지역을 점령하고 그 기세를 몰아서 남부 지역을 단숨에 점령했습니다. 위기감을 느낀 북부 지역의 왕들이 연합군을 형성해서 대규모 연합군으로 공격을 감행했으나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군대가 그 북부 지역도 타파했습니다. 십이 장 십, 십이 장 칠 절부터 보면 여호수아가 정복한 왕들의 이름이 쭉 기록되어 있는데 모두 서른한 명의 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에 들어와서 서른한 나라를 물리쳤다 하는 거예요. 지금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 시점이요, 아마 가나안 정복 전쟁을 시작한 지 오 년에서 칠 년이 지났을 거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 년에 네 명에서 여섯 명의 왕을 평균적으로 정복한 것이 됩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잖아요. 일 년에 네 개에서 여섯 개 나라를 정복한다는 것은 엄청난 속도인 거죠. 우리는 여기까지만 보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완벽하고도 완전하게 정복한 것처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조금 이제 이상한 거죠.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뉘앙스가 좀 이상하죠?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이제 여호수아가 더 이상 정복 전쟁을 수행할 수 없는 그런 나이가 됐다, 그 말이에요. 느낌이 좀 이제 쎄해요. 이 시작부터가 느낌이 쎄하지만 실제로 여호수아는 나이가 많았어요. 광야 사십 년을 지내는 동안 출애굽한 이십 세 이상의 사람들이 다 죽어갔잖아요. 그 중에 유일하게 살아남은 사람이 여호수아와 갈렙 두 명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최소 사십 년 이상의 세월이 지난 거잖아요. 여호수아 십사 장 십 절에 의하면 갈렙은 자신의 나이를 현재 팔십오 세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갈렙은 팔십오 세가 되었어요. 여호수아는 분명하지는 않지만 여호수아가 죽을 때 나이가 백십 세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복 전쟁에서 이선으로 물러나는 이때쯤의 나이가 백 세 전후 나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실제로 나이가 많았어요. 백 살 전후니까 나이가 엄청 많은 거죠. 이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다음 말씀이에요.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아니, 가나안을 완벽하게 정복한 줄 알았는데 아직 나, 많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는 거예요. 중부 지역을 점령하고 그 기세로 남부를 점령하고 북부 지역의 왕들을 물리쳐가지고 서른한 개 왕을 물리치고 가나안을 정복한 줄 알았더니 아직 정복해야 될 땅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쭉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지역들을 보면 가나안 땅의 남부 지역, 그 다음에 해변을 접하고 있는 서부 지역, 그리고 북부 지역과 산악 지역이에요. 외곽 지역들을 말하고 있어요. 중부와 남부와 북부의 중요 거점 지역들, 핵심 지역들은 정복을 하였어요. 그런데 외곽 지역들, 그리고 산악 깊숙이 머물러 있는 족속들은 아직 정복하지 못한 채로 남아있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중요 지점을 정복했다고 해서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외곽 지역으로 저, 저항하는 세력들이 다 숨어드는 거거든요. 그, 그 외곽 지역과 깊숙한 지역까지 완벽하게 정복하는 데는 또 다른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아마 그 깊숙한 곳에는 전쟁이 일어난 것을 모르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지금처럼 핸드폰이 있어요. 전화기가 있어요. 제가 가끔 와룡에 올라가면 그런 생각 하거든요. 아우, 옛날에 육이오 일어났을 때 공산당이, 공산군이 여기에 동네가 있는 걸 알았을까? 이제 이런 생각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 산 깊숙한 데 있는 데는 모르는 거예요.
중요 지점을 점령했어도 군데군데 점령하지 못한 지점들이 곳곳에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보세요. 가나안 정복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고 확장되어 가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역사적 사건들이요. 오늘날 우리는요, 원래 흑암의 권세, 어둠의 권세, 흑암의 나라에 속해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옮겨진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전쟁에 비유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우리는 점령을 당한 거예요. 원래 어둠의 나라였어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를 정복하신 거죠. 우리는 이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죄의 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어요. 사탄의 나라에 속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까? 예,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셨습니까? 예, 주인으로 모셨습니다. 지금 죽어도 천국에 가십니까? 예, 지금 죽어도 천국에 가십니다. 그러면 당신은 완벽합니까? 아니요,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정복당했어요. 나는 이제 하나님 나라의 소속이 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온전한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여전히 부족한 것들이 많은 거예요. 여전히 변화되지 않은 것들이 많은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빈틈이 많은 거예요. 중요 지점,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바뀌는 중요 지점은 정복이 되었으나 그 세부적으로 흩어져 있는 부분들, 미세한 부분들에 있어서 변화되지 못한 부분들이 우리는 많은 거예요. 아우, 그 사람 참 믿음 좋아. 아우, 그 사람 참 믿음 좋아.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아우, 당신 믿음 참 좋아. 아, 좀 해봐요. 다시, 아우, 당신 믿음 참 좋아. 아, 참 좋아. 어우, 이 사람 진짜 기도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몰라. 정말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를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몰라. 정말 주님 의지하고 살아. 근데 사람이 말이 좀 거칠어. 그런 거 있잖아요. 예수님 믿고 의지하고 사는데 빈틈이 있어요. 빈틈이. 어, 그 사람 참 믿음 좋아. 얼마나 헌신적인지 몰라. 막 주님의 일이라면 자기 일 다 벗어 던져버리고 막 그렇게 열심을 다해. 근데 그 사람 화를 잘 내. 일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버럭에 버럭. 빈틈이 있는 거예요.
어우, 그 사람 참 믿음 좋아. 사랑이 얼마나 많은가 몰라. 어려운 사람 보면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어. 그냥 넘어가는 법이. 자기 옷이라도 벗어서 준다니까. 그런데 불평을 잘해. 어, 다른 사람은 사랑 실천 안 한다고 또 뒤에서 또 말이 많아. 한편으로는 주님의 말씀으로 살지만 한편으로는 부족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아직 완벽하지 않아요. 빈틈이 존재하는 거예요. 경건 생활에 관련해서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우리는 빈틈이 많아요. 어떤 사람이요, 가족을 위해서요 밤낮 일합니다. 아침 일찍 나가서 저녁 늦게까지 몸이 부서지라고 가족들을 위해서 일해요. 헌신적으로 일해요. 그런데 집에만 들어오면 아무것도 안 해. 손가락 하나도 까딱을 안 해. 그렇잖아요. 어떤 분은요, 그렇게 명랑해요. 애교도 많아요. 남편에게 그렇게 농담도 잘하고 하하호호 하하호호 잘해요. 그런데 정리정돈을 못해. 집에만 들어가면 그냥 이게 쓰레기장인지, 그래도 성격이 좋아갖고 또 하하호호는 잘해. 하나는 잘하면 하나를 못해. 이것이 좋으면 이것이 부족해. 빈틈이 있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핵심 거점, 우리의 중요 지점이 주님께 정복되었는가 하는 거예요. 비록 부족함이 있어요. 비록 실수가 있어요. 비록 빈틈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셨냐 하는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는요, 우리의 마음 중심이 진실하냐 이 말이에요. 남편과 아내가 부족함이 있어요. 실수가 있어요. 완벽하지 않아요. 우리 남편 보면 아, 부족한 것뿐이요. 우리 아내 보면 부족한 것뿐이요. 그러나 그 부족함이 악의적인 것은 아니에요. 서로를 대할 때 악한 마음으로 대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부족한 거예요. 그 마음 중심은 서로를 사랑해요. 서로를 아껴요. 그런데 빈틈이 많은 거죠. 중요한 것은 그 마음 중심인 거죠. 여호수아가요, 나이가 많아 더 이상 정복전쟁에 참여할 수 없게 되었어요. 핵심 지역은 정복했는데 다른 지역들을 다 정복을 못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는가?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셔요. 땅을 분배하라. 지파별로 땅을 나눠주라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이스라엘 전체가 움직였어요. 그런데 이제는 지파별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각자의 세계, 세부적인 부분은 각자가 정복하라는 거예요. 핵심 지점은 정복했으니 나머지 외곽 지역, 산악 지역, 이런 미세한 지역들은 각 지파로 땅을 나누고 각 지파에서 그 지역들은 정복해 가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의 부족함을 스스로 알아요. 누구보다도 자기 자신이 자기의 부족함을 알아야 되고 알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아는 거죠. 그것의 변화를 위해서 스스로 노력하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나를 바꿔주는 거 아니에요. 내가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변화시켜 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끊임없이 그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아봐야 돼. 그 나를 바꾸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남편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아내를 바꾸려고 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 탓하지 말고 우리 같이 따라합시다. 너나 잘하세요. 저도 우리 교회 표어를 그걸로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너나 잘하세요. 다른 사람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말고 나를 먼저 돌아보라. 나를 먼저. 그게 내가 분배받은 땅을 정복해 가는 거예요. 또 한편으로는요, 그렇게 지파별로 땅을 나누는 것은 짐을 나누어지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기질도 다르고 재능도 다 달라요. 빈틈도 모두 다 달라요. 그래서 각자의 달란트를 따라 짐을 지는 거예요. 음식을 잘하는 사람은 부엌에서 봉사를 해요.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찬양대에서 봉사를 해요. 청소를 잘하는 사람은 청소로 봉사를 해요. 사람들과 대화를 잘하는 사람은 연약한 사람을 챙기는 것으로 봉사를 해요. 그렇게 봉사를 해감에 있어서 여전히 부족함이 있어요. 그 부족함을 우리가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그 부족한 부분을 정복해 가기를, 더 잘해 가기를 격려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지적하고 비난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도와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일은 잘해요. 그런데 성질이 급해요. 그러면 온유한 사람이 그 옆에 붙어서 도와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마음은 그렇게 좋은데 느려 터졌어요. 그러면 빠른 사람이 그 옆에서 도와주는 거예요. 서로 짐을 나누어 지는 거죠. 가정에서 남편은 남편의 역할을 하고 아내는 아내의 역할을 해요. 현대사회에서는 이 경계가 많이 희미해졌죠. 그러나 각자 부족함이 있어요. 그 부족하, 부족하지만 각자의 역할을 해가는 것. 그리고 그 부족함은 서로 용납하고 서로 이해하고 점점 더 성장해 가기를 서로 격려하고 기도해 주는 것. 서로 빈틈이 있음을 인정하고 그 짐을 나누어지는 거죠. 비난하고 지적하기보다 격려하고 기도하는 것.
그게 이제 지파별로 땅을 나누어서 정복해 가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정복하지 못한 영역을 포기해서는 안 돼요. 육 절에요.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결국에는 그 모든 지역을 정복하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셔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힘이 들더라도 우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완전히 정복하도록 우리의 말과 생각과 감정과 행동이 온전해지도록 기도하고 우리는 노력하고 하나님 의지하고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안타까운 것은 빈틈이 약점이 되어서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되거든요. 정복하지 못한 족속들에게 미혹당하여 결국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죠. 정복하지 못한 영역을 점점 정복해 가야 되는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싸우고 다투고 갈등하여 멀어지는 거죠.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께 정복당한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가슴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깃발을 꼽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 빈틈이 많아요. 부족함이 많아요. 일상에서 우리는 수없이 낙심하고 좌절하고 고민하고 고뇌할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완벽하게 정복하실 겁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오늘 하루도 조금이라도 더 전진하고 조금이라도 더 변화되어 가고 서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붙들어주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